예, 성경에는 시간과 공간과 인간의 이야기가 가득 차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성경이 66권이다라고 이야기하지만 그 속에서는 약 2000년의 시간, 즉 아브라함으로부터 다윗에까지 1000년, 다윗으로부터 예수님까지 1000년 해서 2000년의 시간이 이 성경책 속에 들어있고요. 또 그곳에서 인간, 공간은 약 지명이 나타나는 곳이 한 1500여 곳이 나옵니다. 성경책을 통해서 보면 1500여 곳이 다 우리가 소중하게 여기는 뭐 예루살렘이라든가 또 나사렛이라든가 뭐 이런 식으로 지역의 이름이 한 1500가지 이름이 나오고요. 거기에 등장하는 인물은, 성경에 등장하는 인물은 몇 명일까요? 약 5,000명의 사람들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 성경책을 보면은 2000년의 시간과 1500곳의 공간과 5,000명의 인간, 그래서 시간, 공간, 인간이 어울려져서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큰 시간 동안에 2000년 시간을 이렇게 성경으로 담고, 또 1500곳의 이야기를 성경으로 담고, 또 5000명의 이야기를 성경으로 담으면 성경은 정말 하나님의 계시가 아니고서는 담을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좋아하시는 혹시 장편 소설 같은 경우도 성경보다 많고, 족보에 아무리 아무리 많다라도 이 몇 명이 담을지 모르지만 족보 이름만 담아도 그냥 이름만큼 되어지잖아요. 5,000년 시가 2000년 동안에 족보를 담은 집안은 아무도 없잖아요. 우리나라 족보를 따지고 보면은 약한 뭐 고려시대라든가 뭐 조선시대 때 어떤 이 정도의 족보를 담고 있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담고 있는 이야기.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성경을 통해서 부족함 없이 충만하게 역사하고 계신 것을 드러내주고 있고, 또 우리가 영생의 구원에 이르는 길을 알려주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래서 이 믿음의 내용을 통해서 보면 하나님께서 정말 어떤 것을 귀하게 여기시는지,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 있는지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오늘 본문 가운데서는 특별히 안식일에, 안식이라고 하는 시간에, 또 회당이라고 하는 공간에서 누가 예수님이 어떤 일을 하셨는가라고 하는 것을 구체적으로 말씀해주고 또 복된 은혜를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내용을 간단히 다시 말씀을 드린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안식일을 맞이해서 회당에서 가르쳤어요. 회당에서 가르치는데 18해 동안에 귀신이 들려서 꼬부라져 조금도 펴지를 못하는 한 여인, 허리가 이렇게 굽은 여인의 모습이죠. 아마 주보 가운데 그림을 넣어드렸는데 이런 모습의 여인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성경을 가르치시다가 여자여 네가 병에서 놓였다라고 하시면서 안수를 하셨다라고 하는 장면이잖아요. 그래서 성경에 예수님이 안수하는 장면이죠. 안수를 하는데 곧 여자가 허리를 펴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이 기적적인 사건을 놓고 정말 충격을 받고 은혜를 받고 힘을 얻었는데 여기 심통이 난 사람이 한 사람 등장을 하죠. 누구예요? 회당장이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회당장이 등장을 해서 안식일에 병을 고쳤다라고 하는 것이 화가 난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한테 엿새 동안 말에 날이 맞는데 왜 안식일에 병 고치지 말라는 날 병 고쳤느냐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예수님께 항변을 하는 겁니다. 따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예수님께서 이 사람한테 이야기를 할 때 아, 진정하세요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확 쏴붙이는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뭐예요? 외식하는 자들아, 위선하는 자들아, 착하게 보이려고 하는 자들아, 속은 안 착하면서 이렇게 하는 자들아라고 하면서 이야기를 하면서 그 당시에 율법이 하는 행위, 즉 뭐예요? 소나 나귀가 외양간에서 풀어내서 먹을 거 먹게 하고 또 마실 거 마시게 하는 그거는 하면서 어떻게 18해 동안에 사탄에게 매임받은 아브라함의 딸을 풀어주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나. 아니, 안식일에 소 나귀한테 먹고 마시게 하면서 18해 동안에 고통받는 여인의 모습을 풀어준 것 같게 문제가 되냐라고 하는 말씀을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시니까 예수님을 반대하던 자는 부끄러워했지만 많은 사람들이 다 기뻐하더라라고 하는 아주 충격적인 사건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회당에서 가르쳤다라고 하는 것을 보면 이거 예수님의 공생애 활동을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예수님께서 회당에서 가르칠 수 있는 나이는 30살이 넘어야 되는 거야. 성경 말씀을 가르칠 수 있는. 뭐 조건은 되어져 있지 않습니다만은 안식일에 회당에 모여가지고 예배하는 거죠. 어떻게 예배하는 거예요. 예수님 시대 성전까지 가려면 시간도 많이 걸리고 성전은 세 차례 절기 때 올라가는 주요한 일이었지, 안식일은 주로 각 지역에 있는 회당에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나누고 또 예배 드렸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배를 드리는데 이 등 꼬부라진 여인이 18해 동안 꼬부라져 있던 여인이 등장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꼬부라졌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 꼬부랑 할머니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처럼 꼬부랑이라고 하는 연세가 드셔서 꼬부라진 게 아니라 이 여인은 귀신이 들려서 꼬부라졌다라고 하는 표현을 써요. 이게 꼬부라졌다라고 하는 말은 순급토라고 하는 원어인데 이게 의학적인 용어인데 어쨌든 뭐 우리식으로 쉽게 번역을 하면 곱추가 됐다, 하건 허리 척추에 장애를 입었다라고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고개를 쳐들 수 없이 고개에서부터 그대로 이렇게 꺾어졌다라고 하는 이런 병인 거예요. 근데 그것이 18해 동안에 했다. 18해 동안에 했다. 근데 예수님께서 말씀을 가르치다가 내 여자여, 여자여, 네가 네 병에서 놓였다라고 하는 이런 말씀을 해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정말 이 여인의 모습은 얼마나 귀한지 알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큰 병에 뭐 효자 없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오랜 병을 갖게 되면은 특히 이렇게 외형적으로 나타나는 병을 갖게 되면 자존감도 많이 상하게 되고 기분도 나쁘게 되고 사람을 피하게 되는 대인 기피적인 현상도 나타내는 거죠. 나의 모습이 추하다, 내 모습이 아름답지 않다, 다른 사람이 싫어한다, 불편. 또 자기 자신은 행동하는데 많이 불편하시죠. 사람은 이렇게 고개를 들고 앞을 쳐다보면서 살게 됐는데 고개를 숙이고 땅만 쳐다보면서 지팡이에 의지해서 돌아다니는 거에 대해서 많이 슬퍼하고 아파하는 거. 근데 그것이 무려 18해 동안에 그랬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여인의 나이나 뭐 가족이나 환경은 구체적으로 나오지 않습니다만은 우리가 쉽게 알 수 있는 것은 예수님 시대 당시에 한 40년의 평균 수명이라는 거예요. 40년의 평균 수명을 사는 사람들인데 18년 동안에 이렇게 장애를 안고 병을 앓았다라고 하는 거의 인생의 절반을 장애를 안고 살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여인은 어디서 발견됐어요? 회당에서, 즉 예배 드리러 갔다라고 하는 것을 주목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삶에 불편함이 있거나 내 자존심에 또 뭐 좀 어려움이 있거나 또 여러 가지 이유를 대서 좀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좀 거추장스럽다라고 이야기하면은 등장을 하지 않습니다. 어디에요? 교회도 안 와요. 속회도 안 가요. 또 무슨 일에도 가지들 않습니다. 내가 온전하고 좋은 모습만 보여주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러나 이 여인은 어디 가서든지 18해 동안에 무슨 짓을 안 해봤겠어요. 12해 앓은 혈우증 여인도 온갖 것을 해봤는데 18해 동안에 이 아픔을 겪으면서 자존심도 상하면서 또한 행동도 매우 불편하지만 어느 자를 지켰어요? 주일날 회당에 갔다라고 하는 겁니다. 회당에 갔다. 여러분, 이 여인의 회당에 간 이유가 뭘까요? 아, 이번 회당에는 예수님이 오셔서 고쳐주실까? 그런 마음 가진 게 아니에요. 내 필요가 아니라 내 응답이 아니라 회당에 주일날 예배 올리러 들어간 것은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기 위함이다 라고 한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주일날 예배 드리는 것은 내 욕구를 채우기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곳에서 예배하라라고 하기 때문에 모여서 예배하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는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여인은 불편한 육신에도 불구하고 또 따가운 시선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러 영광을 돌리러 그 자리를 참여한 거예요. 그 자리에 함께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신다라고 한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예배하러 올라가자라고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시편에서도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라고 할 때에 내가 기뻐하였도다. 이곳에 몰려서 뭐 큰 일을 만들어야지 큰 역사가 나타나야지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이곳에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영광과 찬송과 경배만 올려도 큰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얼마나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서 그렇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우리가 함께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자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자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영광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상달되어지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은혜로운 역사로 축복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지. 근데 예배 드리면 뭐 복이 나오냐 뭐가 나오냐 이렇게 따지는 사람들이 생기면 그건 예배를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그냥 예배는 어떤 형편과 처지든지 모여서 예배하고 경배하는 일이다라고요. 근데 예수님께서 그 여인을 보셨다. 그 여인을 보셨다. 예. 그리고 불렀다. 예. 여러분, 대개 우리 뭐 교회는 그렇지 않습니다만은 다른 데 보면 예배 드리러 올 때 아주 옷들을 근사하게 입고 오시는 분이 참 많아요. 교회 아주 근사하게 입고 이번에 뭐 이 목걸이는 뭐 우리 며느리가 준 거라든지 뭐 이 옷 외투는 뭐 우리 딸이 해줬다든지 이 구두는 뭐 이렇게 하면서 하면 사람들이 다 그걸 가지고 가가지고 딱 이렇게 하고 괜히 목에 힘이 딱 들어가고 어깨가 쫙 펴집니다. 그러면서 아우 좋은 옷 입었네 이렇게 뭐 이쁜 거 새로 샀어 뭐 이렇게 얘기하면 아 이거 뭐 우리 딸이 뭐 우리 며느리가 막 이렇게 하면서 어깨에 힘이 팍팍 들어가요. 예. 그러면서 아우 머리 아파 라고 하면서 시계도 막 반지도 있으면 반지도 보여주고 막 사람들 마음이 되게 그래요. 예. 그러면서 탁탁 하게 되어져요. 예. 그래서 대개 보면 목사님한테도 눈에 잘 띄는데 안 짚고 목사님한테 저 권사님 오늘 저 성도님 오늘 어깨에 허리가 쫙 펴고 예배를 잘 드리시네 라고 하면은 아, 또 그럴 만한 이유가 있구나라고 싶을 때가 있어요, 사실은. 근데 반면에 머리도 제대로 못 감은 것 같고 그냥 옷도 그냥 이거 그냥 참 정신없이 챙겨 입은 것 같고 그러면 괜히 움츠러들거나 목사님 시선을 피우고 앞사람 등 뒤에 숨습니다. 아, 그렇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예, 그래서 참 물론 사람의 마음에 그건 뭐 동서낭이 마찬가지고 성경에서도 보면 옷 잘 입고 온 사람들 나 봐달라고 해가지고 잘난 체 한다라고 하는 이야기들이 성경에도 예수님께 나오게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 여인의 모습은 질병과 또 누추함과 또 불편함을 가지고 사람들 보이지 않는 곳에 이렇게 움츠러들지 않았나라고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그것을 보십니다. 사람의 눈은 피할 수 있을지언정 주님의 눈은 피할 수 없습니다. 예. 저도 이렇게 교회 사역할 때 우리 교회처럼 이렇게 네모난 예배당, 길쭉한 예배당은 이렇게 고개만 돌리면 다 보입니다. 예. 몇 배가 되든 2층이 있건 3층이 있건 딱 보이면 다 보여. 근데 교회 예배당 이렇게 직선으로 된 데가 있는가 하면 이렇게 된 데 있죠. 이렇게 요즘 이렇게 된 데 많이 짓잖아요. 이렇게 돌아서면 이쪽이 안 보여. 이렇게 설교하다 보면 이쪽이 안 보여. 목사님들 눈이 안 보이게끔 돼 있어요. 그래서 이런 공간은 많이 앉을 수 있지만 가깝긴 있지만 이렇게 목사님이 돌아가면서 이렇게 봐주면서 설교를 해야지 이렇게 쭉 살펴볼 수가 있고 때로 놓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 직선 예배당은 뭐 2층이든 3층이든 제가 이런 예배당이고 이런 예배당이고 다 있어봐서 알아서 얘기를 하시는 말씀을 드리는데 어쨌든 이런 곳에 있더라도 주님은 놓치지 않고 보신다. 행여 목사님은 놓칠고 볼지 몰라도 주님은 놓치지 않고 보십니다. 왜? 그 불편함과 질고와 병마를 갖고 있는 자를 주님께서는 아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형편과 처지를 주님께서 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배를 드리는 것을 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그 아름다운 마음을, 순전한 마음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걱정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다 아셔요. 그래서 주님께서 먼저 찾아오시는 거 아니겠어요? 어떤 여인처럼 내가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져면 낫겠다라고 하는 믿음도 있었지만 이 여인은 그냥 은혜 영광만 돌릴 때 순수하게 영광 돌리러 나오니까 예수님이 찾아오시는 거예요. 찾아오시면서 여자여 네가 병에서 놓였다라고 하면서 말씀하셔도 되는데 안수까지 하셨다라고. 안수까지. 예수님의 이 말씀은 얼마나 귀한 일인지, 정말 귀한 말씀해 주신 것도 귀한 거 아니겠어요? 너 병 낫다라고 예수님이 선포해 주신 것도 귀하지만 터치해 주셨다, 만져주셨다라고 하는 건 귀한 의미가 있잖아요. 성경에서 안수는 네 가지가 특별히 나옵니다. 뭐 늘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제사 지낼 때 소라든가 양이라든가 염소에 또 비둘기에게 내 죄 가져가라 라고 하는 식으로 내 죄를 이 짐승에게 옮깁니다. 그래서 내 죄 대신 죄값의 것은 피 흘림이기 때문에 짐승이 죽음으로 말미암아서 그걸 태워줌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 사함을 받습니다. 이게 제사잖아요. 이게 첫 번째 죄를 옮길 때라고 하는 거. 또 기름 부음을 받고 안수를 받아서 직분을 받을 때 안수를 받습니다. 여러분, 목사님들이 안수 받았냐라고 이야기하는 게 무슨 얘기예요? 목사가 제대로 됐나라고. 저 양반 안수도 안 받았는데 목사래. 이게 말이 안 되는 거 하잖아요. 그러니까 안수를 받은 것은 목사가 됐다라고 한 직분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 또 장로님들도 마찬가지죠. 그 다음에 성경에 보면 성령을 받았냐라고 할 때 안수함으로써 성령이 맞게 전이되는, 옮겨지는 역사 이런 거고, 또 어떻게 보면은 참 난해한 건데 죄를 진 사람을 돌로 쳐서 죽이기 전에 안수하라라고 하는 레위기서의 말씀이 있어요. 그래서 안수를 하고 죄를 돌로 쳐서 죽입니다. 그러니까 이 안수라고 하는 것이 죄도 옮기고 죄인을 쳐서 죽이고 이런 아주 아주 살벌한 그런 부분도 있지만 안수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능력이 임해서 치유하는 또 이체의 권능이 나타나는 성령이 충만해지는 이런 것을 나타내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 속에서는 하나님의 능력이 임해지는 안수가 나타냈다라고도 할 수가 있는 게요. 그러니까 안수를 하니까 어떻게 돼요? 그 여자가 곧 폈다라고 하는, 곧 폈다. 이렇게 숙였던 여인이 곧 폈다라고 하는 거예요. 치유됐다, 회복되어졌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 야, 기쁘다, 감사하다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고쳐주신 분은 예수님인데 영광은 누구한테 돌렸다고요? 하나님 앞에 돌렸다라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렸다. 여러분, 여기 바른 믿음의 생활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귀하고 복된 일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줄 아는 사람입니다. 아는 믿음입니다. 예수님 앞에 이렇게 하더라도 예수님께서 감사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그래서 사도 바울같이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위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라고 하는 이야기예요. 영광을 위해서 하라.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께 무한한 영광을 돌리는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별짓을 다 할 수 있어요. 18해 동안에 병 앓다가 나으면 여러분 오랜 동안 남에게 말 못할 그런 고통을 갖고 있어도 치유가 돼도 난리가 나는데 남들을 다 알고 나도 다 아는 그 병이 치유가 됐는데 무슨 일도 못하겠어요. 막 우리가 문둥병자처럼 그냥 막 뛰어다니다가 막 감사고 뭐고 사례고 뭐 막 뛰어서 정말 엉뚱한 모든 행동을 다 할 수 있는 게 치유 아니겠어요? 회복 아니겠어요? 우리가 병만 나을 수 있다라고 하면 내가 뭐든지 다 하겠다라고 하는 것들이 사람들의 마음이잖아요. 그 일인데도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이 여인의 믿음 귀하게 보신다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무슨 일이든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데 회당장이라고 하는 사람이 분이 냈다, 분이 났다. 지금 치유의 역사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시간에 화가 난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내가 은혜 받는다고 다른 사람이 다 좋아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은혜 받는 동안에 이상한 사람이 꼭 훼방할 수도 있어요. 예. 회당장이라고 하는 사람은 뭐 우리 그 회당의 대표자다라고 이야기해서 뭐 목사님이나 뭐 장로님이나 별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런 게 개념을 잡기가 힘든 거예요. 어쨌든 회당장이라고 하는 위치에 계신 분이 있는데 그 회당장에서 예배 인도하고 뭐 말씀 나누고 그걸 주장을 하고 인도와 돌아가게끔 하시는 분인데 왜 말씀은 오늘도 보면 예수님이 설교를 하셨던 거거든요. 예수님이 말씀을 가르쳤던데 회당장이 그 말씀 전하다가 한 것을 보고 화가 나는 거야. 왜? 거기서 회당장이다 보니까 율법에 대해서 좀 안다는 거지. 하나님의 법에 대해서 좀 아는 거야. 안식일에는 뭐 하지 말라? 병 고치지 말라.
안식일엔 병고 치유 행위를 하지 말라라고 하는 율법에 꽉 잡혀 있었던 거예요. 근데 지금 치유 행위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화가 나가지고 예수님이 따지는 거잖아요. 아니 말이야, 엿새 동안 뭐 하다가 주일날 와서 이거 지금 교회에서 예배당에서 이거 지금 뭐 하는 거야? 회당에서 이거 뭐 하는 겁니까? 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율법적으로 보면 맞는 행위라고도 할 수가 있어요. 일견 맞는 말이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율법을 지킨다라고 하는 아주 그런 엄격한 율법주의적인 생각에서는 맞은 행위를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율법을 지키는 사람들의 그 모습이 얼마나 이 안식에 대한 개념이 강한지요. 이방인들도 심판을 받다가도 이 안식일을 지키면 구원받는다라고 이 유대 사람들은 생각을 했어요. 이 안식일을 지키기 시작을 하면. 예. 여러분, 안식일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쉬시면서 안식일이 시작되어지고, 또 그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십계명을 통해서 하나님은 안식일을 기억해서 지켜라 라고도 말씀해주고, 특별히 광야에서 40년 동안에 만나와 메추라기를 안식일에 내리지 않음으로 말미암아서 안식일을 하나님을 기억하는 날이다 하는 게 예배 돌리는 날이다라고 하는 것을 광야길에서 훈련시켰던, 그래서 안식일에 대한 개념은 유대는 철저합니다. 그래서 뭐 밥도 하지 마라, 뭐 불도 끄지 마라, 키지 마라, 뭐 어디 가지 마라, 사지 마라. 우리식으로 옛날에 우리 교회가, 우리 한국 교회도 약간 보수적인 초창기 시작 때 안식일 때 주일날 어디 돌아다니는 거, 돈 쓰는 거 하지 마라, 막 이런 식의 어떤 그런 개념들이 많이 잡혀져 있었던 게 이 모습이죠. 그런데 일단 이 이야기를 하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해요? 이 위선자야, 외식하는 자들아. 위선이라고 하는 말은 겉으로 착한 척하는 사람아 라고 하는 이야기거든요. 속은 안 그러면서 겉으로만 착각하는 놈아. 아주 아주 험한 말이잖아요. 생각해봐라. 너 니네들 뭐 하는 줄 아냐? 안식일날 소나 나귀 갖다가 물 먹여. 소나 나귀 갖다가 뭐라 그러는 줄 알아? 여물 먹여. 밥 주고 물 먹이라고 하는 거야. 근데 그 일주일 동안 하루 가운데서도 그거를 짐승한테는 먹이고 또 마시게 하면서 18해 동안에 고통받은 이 여인의 모습은 기억하지 못하느냐. 이 사람의 모습은 기억하지 못하느냐. 또 사람이 짐승만도 못해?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 진정코 우리 인간을 사랑하시는 분은 우리 예수님이시잖아요. 예? 우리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까지 지신 분이시에요. 우리들의 삶의 고통과 아픔을 기억하시고 치유하기를 위해서 간구하시고 소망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십니다. 그런 사람에게 고쳐준다, 회복시켜준다는 것은 당연하고도 귀한 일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니, 18해 동안 그렇게 고통받고 특히 정말 사탄에 의해서 매임받은 여인 같은 이 여인을 고쳐주었다라고 하는 것이 잘못된 거냐라고 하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정말 현대의 모든 법은 인권을 중요시 여깁니다만 사실 2000년 전에 사람의 모습은 그렇지 못했잖아요. 이 유대 땅에서 2000년 전에 살아가려고 하면 최고 사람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 아니면 유대 사회에서는 유대인의 남자 성인이 되어야지만이 인간답게 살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예. 여성 아니에요. 노인 아니에요. 또 장애인 아니에요. 또 어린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냥 남자 성인만, 건강한 성인만 사람답게 살아가는 건 나머지. 또 그 남성 가운데서도 대부분 보면요, 로마 시대의 노예였어요. 예. 즉 로마 시대의 주인은 한 20%고 노예는 거의 한 80%라고 보는데, 이 많은 사람들이 어떤 그런 고통과 어려움을 당하는 건 너무나 당연한 거야. 그리고 오늘날 같은 시대에는 우리가 잘 알다시피 애완견 이야기를 하잖아요. 애완견 뭐 많이 있고 저희도 뭐 강아지 키우는데 이 애완견 같은 경우처럼 우리 살아가는데 우리 사람보다도 막 애완견을 더 막 위하고 막 우리 애기처럼 막 대하고 막 이런 모습들 가지고 있는 것을 이야기하는데 참, 참 안타까운 일이에요. 왜? 주님께서도 이야기를 하시나요? 너희는 참새보다 귀하다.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귀한지 아냐? 라고 예수님이 말씀해 주셨거든요. 사람을 사람답게 대접하고 사람을 사람답게 치유하고 사람을 사람답게 온전히 회복해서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존재로 만들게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형상을 간직하지 못한 채 죄와 악과 또 고통과 억압에 살아가는 사람들을 해방시켜주고 회복시켜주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를 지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날에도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은 지금 웬만한지 개만도 못한 삶을 사는 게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나라의 애완견을 키우신 분들 대부분은 어쨌든 간에 밥 주고 물 주는 거 잘하실 거예요. 이 세계에서 지금도 하루에 한 끼를 못 먹어 굶주려 죽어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요. 정말 그 차원이 너무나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불편하고 어려운 시대 한가운데서 그 사람을 회복시켜주고 고쳐주고 세워주는 것이 어떻게 잘못된 일이냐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그것을 알아듣고 반대하던, 예수님을 반대하던 자들은 부끄러워하지만은 다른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이 옳다, 예수님이 온전하다라고 하는 것으로 인해서 기뻐하였다라고 성경은 해설하고 설명을 해주고 있잖아요. 안식일의 규례에 얽매인 것이 아니라 사람을 사랑하시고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복되게 하시고 살아가게끔 해주시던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어떤 분은 이 본문의 말씀을 이렇게도 짧게 해석을 해요. 인간이 살아간 동안 인간답게 살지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왜? 땅의 것만 쳐다보느라고. 허리를 굽히고 하늘을 안 핀다는 거예요.
그냥 땅에 그 뭐 먹을 게 있나, 또 얻을 게 있나, 또 올라갈 게 있나라고 땅에만 쳐다본다는 거야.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 즉 높은 창공을 바라보지 못하고 영원한 하나님의 세계를 바라보지 못하고 땅의 것만 바라보는 사람들은 바로 귀신 잡힌 자다라고 하는 거예요. 귀신 들린 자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이 땅에서 구원하시고자 하시고 다시 오심을 약속하신 그 주님은 공중으로부터 오시는데 그 하늘을 바라보지 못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지 못하는 자들이 이 세상에서 아무리 잘 살면 뭐하냐, 아무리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땅으로부터 바라볼 수 없는 인간들을 하늘로 바라보게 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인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예수님의 은혜를 입었으면 하늘을 바라보자, 하나님을 바라보자, 영생을 바라보자, 구원을 바라보자 라고 하는 메시지다라고 본문을 해석하는 분도 계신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뭐 치유, 기적, 능력, 은혜를 행하신 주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러나 그것이 안식일마다 일어난 사건도 아니었고 또 우리 삶의 현장에서 그렇게 쉽게 일어난 일도 아닙니다만은 어쨌든 가장 중요한 것은 이 거룩한 날, 복된 날, 하나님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온 여인을 귀하게 여겨주시고 치유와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예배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찬양을 돌리는 거예요. 박수를 치는 거예요. 나는 낮아지고 하나님 살아계심을 인정하고 그분 앞에 찬양을 돌리고 기도를 드리고 말씀을 듣고 그렇게 나가는 것이 우리 예배의 근본적인 목적이라고 하는 거예요. 예배에 와서 금덩이가 떨어집니까? 달덩이가 떨어집니까? 그런 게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예배의 영광을 돌리다 보면 우리들의 응답은 현장에서도 맺어질 수 있지만 우리들의 모든 삶의 현장, 가정에서, 일터에서, 길가에서, 또 자녀 가운데, 또 자손 가운데, 모든 가운데 하나님은 보시고 응답해 주시고 계획해 놓으시고 회복시켜 주는 사실을 꼭 놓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땅에는 소망이 없는 거예요. 땅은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바라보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눈을 가지고 있을 때 하나님의 회복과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우리 영혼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여 있다는 사실을 꼭 믿으시고 소망과 생명으로 충만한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